오늘은 산속 깊은 곳에서 자연의 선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능이버섯이에요. 능이 가능한 버섯이야. 궁금하시죠? 능이버섯이 뭐가 그렇게 좋은지, 그리고 능이랑 같이 먹으면 더 건강해지는 음식들까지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능이 다 눌러주시길. 이 능이버섯 그냥 버섯이 아닙니다. 이름부터 능이잖아요. 능력이 대단하다는 뜻 아닐까요? 먼저 능이버섯의 슈퍼파워 효능을 알아볼까요? 항염 및 항균 효과. 기침, 가래. 그건 능이가 다 처리해드릴게요. 능이버섯은 항염 작용이 뛰어나서 염증을 없애주고 특히 호흡기 건강에 좋답니다. 능이가 기침도 못하게 막는 느낌이죠. 면역력 강화. 능이버섯 안에는 베타글루칸이 가득. 면역력을 강화시켜서 요즘같이 바이러스가 득실거리는 세상에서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항암 효과. 암세포? 나가. 능이버섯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능도 있대요. 슈퍼히어로 버섯이네요. 소화 촉진 및 장 건강. 곤드레나 도라지보다 능이가 더 좋다고요? 이건 그냥 소문이 아니라 실제로 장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변비에도 탁월하답니다. 피로 회복. 피로감. 그거 능이 한 입이면 다 사라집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하루의 피로를 싹 풀어줄 거예요. 그렇다면 능이버섯이랑 뭐랑 먹으면 더 능력 발휘할까요? 몇 가지 추천드릴게요. 닭고기. 능이 백숙 드셔보셨나요? 능이버섯이 닭고기랑 만나면 그야말로 힘이 불끈불끈. 피로 회복 끝판왕이죠. 능이버섯 백숙 먹고 나면 오늘의 모든 스트레스가 능이 사라집니다. 된장. 된장과 능이버섯 그거 다들 아시죠? 된장찌개에 능이버섯을 넣으면 능이 고소한 향을 더해줘서 그냥 밥 한 공기 더 먹게 돼요. 불고기. 불고기랑 버섯? 클리셰 아닐까요? 아니요, 능이버섯이 들어가면 클리셰가 아니라 클래스입니다. 불고기랑 버섯 볶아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고기의 맛을 능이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오늘 능이버섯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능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그거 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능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들로 건강 챙기시고 오늘도 활기차게 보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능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